바람결에 스치는 너의 작은 웃음, 햇살보다 따뜻해 자꾸 마음이 젖어가. 발끝에 쌓여가는 누런 하루들 속에 문득 떠오른 너의 그 계절.
자, 여기에서 인물의 역사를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. 자, 근대의료박물관이 서게 된 데는 한 사람의 의술과 의학에 대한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서게 됩니다. 성수연 박사님이란 분이, 이분이 학교는 서울대 의대 1회 졸업생이십니다. 네, 1회 졸업생인데 이분의 소원은, 이분의 목적은 서울대에서 의대 교수가 되는 게 목표였어요.
예, 안녕하세요. 저희는 거창 통기타 클럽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좋은 날씨에 이 좋은 분위기에서 함께 음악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즐겁게 생각합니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거는요, 사랑을 주제로 한 노래들을 이렇게 선곡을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
우리 가을 향기 너머로 너의 뒷모습조차 내게는 선명해서 잡힐 듯 멀어지던 기억 위에 난 멈춰서 아직 너를 보내지 못한 채 걷고 있는 길.